안녕하세요, 라니큐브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웨이룽 GTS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참고로 여기, 여기에 이거는 원색 블랙캡이고, 이거 안에 이거 tubular adjustment가 끼워져 있습니다. 코어가. 네, 그런, 그런 상태이고요. 네, 지금 켈빈슨 연료에 도포하고 다 풀고 이제 마루 윤활유를 발랐습니다. 물론 물청하고요. 네, 그래서 지금 딱 좋은 상태고, 이, 이 가벼운 회전감이 너무 좋아서 신년은 제 주초로 쓰고 있는 큐브입니다. 아, 섞였다. 잠시 맞추고 올게요. 네, 맞추고 왔습니다. 네, 일단 한번 기본적인 성능을 한번 같이 봅시다. 일단 사십오 도 먼저 해보겠습니다. 코너 커팅부터. 네, 넘고요. 이 사십 좀 넘어서 오십, 오십 도 정도 넘고, 그냥 코코아 그냥 오십 도 정도 됩니다. 요 코너 커팅 삼십 도 됩니다. 혹시 넘어도 될까요? 네, 선 맞춰서 네, 삼십 도 됩니다. 네, 매우 좋은 큐브를 할 수가 있죠. 네, 회전감은 매우 가볍습니다. 위에 샤워보다 가볍고요. 이렇게 촤락거리는 회전감이 좋습니다. 소음은 좀 있는, 있는 편이고, 네, 회전감도 좋고, 네, 그래서 저는 제 주초로 쓰고 있는 네, 큐브이고, 네, 웨이룽 지티에스 추천드립니다. 이상 라니큐브였습니다.